스가랴 12장에서 14장까지의 말씀은 예수님의 재림에 관한 말씀이라고 제가 어제 말씀드렸습니다. 그 가운데 어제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던 12장은요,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마지막 날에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보호하신다라는 그런 말씀이었습니다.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의미하는 것이죠. 예수님이 재림의 심판 때에 하나님의 백성들은 보호해 주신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13장은 예수님의 그 재림에 대한 예언이 계속되어지게 되는데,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정결하게 하신다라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기 전 예루살렘으로 상징되어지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많은 환난과 핍박을 당하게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그 와중에 우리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불성과 같이 안전하게 또 눈동자처럼 보호하여 주실 것이다 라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환난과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더욱더 깨끗해지고 정결하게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신다라는 말씀이 바로 13장의 주제인 것입니다. 그리고 14장, 우리가 내일 살펴보게 될 14장에는 마지막 때 하나님의 백성들을 드디어 영화롭게 하신다라는 말씀으로 예수님 재림에 있게 될 사건들에 대한 말씀이 완성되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예수님의 초림과 재림 사이에 그러한 긴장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초림하시고 십자가와 부활의 사건이 있은 후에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러한 권세가 주어졌습니다. 하나님의 주권과 능력이 우리를 인도하고 보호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것은 아직 완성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통치하시고 다스리고 계시지만, 그러나 그 통치와 다스림의 완성은 예수님의 재림으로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아직 이 땅에서 때로는 시험에 빠지기도 하고 그리고 넘어지는 아픔을 경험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은 이 예루살렘의 정결, 정화에 대한 말씀인 것입니다. 물론 예루살렘은 단순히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백성인 바로 교회를 상징하기도 합니다.
예루살렘을 정결케 하시는 이것은 곧 하나님의 백성들의 정결이요 성도와 교회의 정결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스가랴 13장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의 백성들을 어떻게 정결케 하시는지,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심으로 교회와 성도들을 깨끗게 하시는지를 우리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씻어 주십니다. 그렇게 함으로 우리를 정결케 하시는 것이죠. 자, 오늘 1절 말씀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시작. 그날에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이 다윗의 족속과 예루살렘 주민을 위하여 열리리라. 여러분, 여기서 나오는 그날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그날을 가리키기도 하고, 좀 더 넓게 보자면 주님이 오시기 전 우리 성도들을 연단시키는 시기와 기간을 말씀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또한 여기에서 나오는 다윗의 족속은요, 바로 메시아 되시는 예수님을 의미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예루살렘 거민은 하나님의 백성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메시아 되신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죄와 더러움을 씻게 되는 길이 열리게 된다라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영접하는 순간 우리의 죄는 사해지고 그리고 우리는 의로운 사람이 됩니다. 그러나 구원받았다고 해서 우리가 완전히 성화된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아직도 우리 안에 죄성이 있고 우리의 삶에는 죄악된 모습들이 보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땅 가운데 죄와 싸우면서 의의 선한 싸움을 이루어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그날 그 모든 싸움은 끝이 나게 됩니다. 우리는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죄성과 죄악의 습관들이 사라지는 것을 경험하면서 완전한 성화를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을 우리는 성도의 성화라고 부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 칭의를 받고 이 세상에서 죄와 선한 싸움을 싸우면서 성화를 이룬 그 성도들이 모든 죄의 영향으로부터 벗어나서 영화로운 존재가 되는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재림으로부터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이 땅에 초림하셨을 때 그분의 십자가에서 보배로운 피를 흘려주실 때 우리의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이 열리게 되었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공로, 예수님의 보혈의 피가 우리 죄의 용서와 죄사함의 근거가 된다라는 말씀인 것이죠. 여러분, 찬송가 258장의 찬송, 샘물 같은 보혈이라는 찬송가가 있습니다.
샘물 같은 보혈은 주님의 피로다. 보혈의 죄를 씻으면 정하게 되겠네. 이게 우리가 많이 부르는 그 찬송입니다. 우리의 죄를 주님의 샘물과 같은 보혈이 깨끗게 씻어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 샘물은 고여있는 물이 아니죠. 여러분, 샘물은 어떤 물입니까? 계속 솟아나는 물입니다. 땅속 깊은 곳에서 계속 솟아나는 물입니다. 주님의 보혈은 이처럼 과거에도 그리고 현재에도 그리고 미래에도 계속해서 솟아나와서 우리를 깨끗이 씻어주고 정결케 하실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주님의 보혈, 그 샘물 같은 보혈이 저와 여러분의 죄를 깨끗이 씻어주고 정결케 되는 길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죄의 원인들을 멀리하게 하심으로 우리를 정결케 하십니다. 자, 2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내가 우상의 이름을 이 땅에서 끊어서 기억도 되지 못하게 할 것이며 거짓 선지자와 더러운 귀신을 이 땅에서 떠나게 할 것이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죄를 짓게 만드는 원인들을 제거해 주시겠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특별히 구약시대 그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많이 저질렀던 죄 중에 하나가 바로 우상숭배였습니다. 끊임없이 우상숭배의 유혹을 받았습니다. 그때는 지금보다 자연재해도 사람들에게 가혹했고요. 그리고 지금보다 훨씬 많은 질병이 있었고 그 질병을 사람들이 이겨내질 못했습니다. 요즘에 얼마나 의술도 좋고 약도 좋습니까만은 그 당시에는 사람들이 평균 수명이 굉장히 짧았어요. 그러다 보니 사람들이 자신들이 어쩔 수 없는 일들을 만날 때마다 사람들은 우상을 찾기에 바빴습니다. 바알, 아세라, 태양신, 달신, 참으로 많은 우상들을 하나님 대신 사람들이 쉽게 섬겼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 우리가 죄짓게 되는 원인 중에 하나도 바로 우상입니다. 우상이란 눈에 보이는 거짓된 신도 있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그런 존재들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상이라는 것이 단순히 이방의 그 신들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나와 하나님 사이를 가로막는 모든 것들이 우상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장애가 되는 것, 그것이 우상이고요. 그래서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 하나님보다 내가 더 매달리는 것, 여러분, 그게 우상이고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없애버리시겠다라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우상과 함께 거짓 선지자와 더러운 귀신을 이 땅에서 떠나가게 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여러분, 거짓 선지자라는 것은요, 성경에는 없는 이상한 것을 선포하거나 잘못된 교리나 신학을 가르쳐서 사람들을 세상 가운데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제대로 감당하지 못하게 하는 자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과정에 있어서 특별히 거짓된 영향력을 정말 조심해야 합니다. 오늘 4절과 5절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날에 선지자들이 예언할 때에 그 환상을 각기 부끄러워할 것이며 사람을 속이려고 털옷도 입지 아니할 것이며 말하기를 나는 선지자가 아니요 나는 농부라 내가 어려서부터 사람의 종이 되었노라 할 것이요. 자, 나중에 계시록에 보면은 거짓 선지자들도 기적과 이적을 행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꿈과 환상을 보고 기적과 이적을 행한다는 것이 진리의 증거가 되지 못한다라는 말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눈에 보이는 것, 들리는 것, 심지어 기적까지도 우리가 다 믿지 말고 분별할 줄 아는 영적 안목과 지혜가 필요하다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여러분, 마지막 때가 되면요, 이 이단들도 그리고 거짓 영들도요, 이적을 보여줍니다. 사람들을 미혹하기 위해서 정말 신기한 일들을 벌립니다. 그걸 여러분, 우리가 다 믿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죽은 사람이 살아나는 장면이 벌어진다 하더라도요, 우리는 영으로 그것을 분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진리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것을 분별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더러운 귀신으로부터 떠나야 한다고 얘기합니다. 더러운 영을 가까이 하게 되면 결국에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죄를 짓게 되고 또 그 영들은 우리를 죄를 짓도록 부추긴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이 더러운 영들과 우리는 싸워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 되신 성령을 가까이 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 충만하지 못하면요, 이러한 더러운 귀신들의 공격과 유혹으로부터 우리가 취약해진다라는 얘기입니다. 성령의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우리가 싸워야 하는 거예요. 갈라디아서 5장 22절과 23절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성령의 열매가 무엇입니까? 시작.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네, 더러운 영을 멀리해야 깨끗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데 방해가 되는 우상을 끊어버리고 잘못된 거짓 선지자들의 가르침에 현혹되지 마시고 이 더러운 귀신들과 영적으로 싸워 이겨내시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여러분, 우리 성도들의 삶이요, 사실은 이런 영적인 싸움의 연속입니다. 내가 우상에 사로잡힐 것인가, 아니면은 내가 그 우상을 이겨내고 하나님과 바른 관계 속에 살아갈 것인가. 사실은 우리가 이 모든 상황 속에 계속 이런 싸움을 반복하게 됩니다. 우리가 주님 뵈옵는 그날까지 계속될 이 싸움이 있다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정결하게 하기 위해서요, 환난과 연단이라는 방법을 사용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자, 우리 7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칼아 깨어서 내 목자 내 짝된 자를 치라. 목자를 치면 양이 흐트러지려니와 작은 자들 위에는 내가 내 손을 들이우리라. 하나님께서는 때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어려움을 허락하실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이 잘못했을 때, 불순종했을 때 어려움을 주시면서 회개하도록 하십니다. 그러나 어떠한 경우에는요, 우리가 우리의 잘못과 상관없이 고난과 환난이 올 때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러한 순간에 우리는 절망할 필요가 없습니다. 물론 괴롭죠. 힘듭니다. 빨리 이것이 지나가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절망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는 뭐냐면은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백성과 공동체를 깨끗게 하시는 하나님의 방법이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애매한 고난 가운데 계십니까? 내가 잘못한 건 없는 것 같은데 내가 참으로 어려운 일에 이렇게 봉착하여져서 내가 괴로움을 당하고 계십니까? 그렇다면요, 하나님께서 나를 정결케 하기 위해서, 나로 하여금 영적으로 깨어있게 하기 위해서, 더욱더 하나님 앞에 간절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도록, 하나님께 매달리도록 하기 위한 하나님의 손길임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눈물을 흘리더라도, 괴로워하더라도 우리가 그걸 바라봐야 돼요. 아이고 하나님 너무 죽겠습니다. 힘듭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이 어려움, 이 눈물의 시간이 지나고 나면 저를 깨끗게 해주시는 것이죠. 이 과정을 통해서 제가 더욱더 주님께 가까이 다가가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러한 소망을 우리가 붙들고 이 어려운 때를 지나가야 한다라는 얘기입니다. 기독교 역사 속에 살펴보면 교회가 핍박당한다고 해서 망한 적이 결코 없습니다. 도리어 핍박 중에 교회는 더 융성해지고 부흥했습니다. 고난 때문에 교회가 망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교회가 더욱 순수해지고 더욱 거룩해지는 것을 기독교 역사를 통해 볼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교회가 평화로울 때, 환란이 없을 때, 풍요로울 때 교회가 내부로부터 무너지는 경우들이 훨씬 더 많았습니다. 하나님은 핍박을 통해 쭉정이와 가라지를 구분하시는 것이죠. 자, 우리 8절에서 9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 온 땅에서 3분의 2는 멸망하고 3분의 1은 거기에 남으리니 내가 그 3분의 1을 불 가운데에 던져 은같이 연단하며 금같이 시험할 것이라. 그들이 내 이름을 부르리니 내가 들을 것이며 나는 말하기를 이는 내 백성이라 할 것이요 그들이 말하기를 여호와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리라. 자, 교회에 환란이 오면요, 3분의 2는 떠나게 될 것이고 3분의 1은 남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핍박 속에 다수가 떠나지만 그래도 상당한 숫자 3분의 1에 해당하는 사람들은 끝까지 믿음을 지킨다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들은 교회를 지키고 교회에 남아 교회를 순결하게 만들 것입니다. 교회에 어려운 일이 생기면 가장 먼저 떠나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대부분 구경꾼이요 형식적인 성도들입니다. 세상에는 지금도 이러한 일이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불같은 연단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과 교회를 순수하게 만드십니다. 가짜들이 사라지고 순수한 하나님의 백성들, 진실된 성도들만 남게 될 것입니다. 이 일은 주님이 이 땅에 오실 그날, 재림하는 그날까지 계속해서 이루어질 것입니다. 세상이 종말로 치닫게 되는 그때가 되어지면 세상이 어지러워지고 교회가 많은 환난을 당하게 됩니다. 성도들이 많은 고난을 경험하게 되는데 바로 그때 교회에 남게 될 3분의 1, 3분의 2보다는 소수지요. 하지만은 3분의 1도 상당한 숫자입니다. 그렇게 많은 성도들이 교회에 남아서 순수한 교회, 그리고 정결해진 교회, 불같이 연단되어진 교회, 정금같이 남겨진 그러한 성도들이 된다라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이 일은 주님이 이 땅에 오실 그날, 재림의 그날까지 계속해서 일어날 일입니다. 진짜와 가짜를 구분하실 것입니다. 역사의 마지막 때가 되면 대환란의 때에 이러한 시험이 있을 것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마지막 때, 환란의 때를 준비한다고 해서 혹 거룩한 생활을 한다고 해서 너무 분주하고 시끄럽게 우리가 신기한 것만을 찾아다닐 필요도 없고 산속에 있는 기도원만 찾아다닐 필요도 없습니다. 부흥회만 매일 쫓아다닐 필요도 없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의 자리에서 그 사명을 잠잠히 잘 감당하면 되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님의 공로를 의지하고 있다면, 예수님의 대속의 은혜가 내 영혼 가운데 있다면, 내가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영접했다면, 여러분, 우리는 결단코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마지막 때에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를 정결케 하기 위해서 때로는 불과 같은 시험이 있을 수도 있지만 그것은 우리를 무너뜨리기 위함이 아니요, 우리를 정결하게 하기 위함인 것입니다. 우리를 깨끗하게 하기 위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시는 연단이다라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안다면 우리가 지금 비록 눈물을 흘릴지언정 감사함으로 이 시험을 통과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은 반드시 다시 오십니다. 그날은 원수들에게는 심판의 때요, 우리들에게는 구원과 영원한 안식에 들어가는 날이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사도 바울이 디모데후서 4장 7절에 고백한 것처럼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라는 그러한 고백을 우리 모두가 할 수 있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키는 성도로 우리 주님의 그 생명의 책에 기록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